손맛이란 정말 있는 걸까요?
아니면 아직 정량화나 계량화가 이루어지지 않은 부분을 뭉뚱그려 손맛이라고 부르는지가 궁금해졌습니다.
그래서 이런 실험을 해보기로 했어요.
일단 손맛이 끼어들 틈이 없는 완벽한 레시피를 만들 겁니다. 그 다음 저같이 요리 경험이 전혀 없는 초보도 그걸 그대로 따라하기만 했을 때 전문가 못지않는 요리를 만들 수 있다면 사실상 손맛은 아직 정량화나 계량화가 이루어지지 않는 무언가라고 볼 수 있겠죠. 제가 완벽한 제빵 레시피를 통해 대전을 대표하는 명물인 성심당보다 맛있는 빵을 만들면 누구나 승복할 수 있는 결과가 될 것 같았습니다. 저는 이 레시피를 과학자의 빵이라고 부르기로 했어요.
성심당에서 십일 년째 근무하고 있는 차장 손지민이라고 합니다. 과학자의 레시피에 대등한 빵을 만들기 위해서 눈금이 없는 종이컵과 밥숟가락, 믹싱볼, 빵이 마르지 않게 덮을 비닐, 이 네 가지만 가지고 미니멀하게 빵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최대한 로스가 나지 않도록. 네.
빵을 계량하지 않고는 단 한 번도 만들어 본 적이 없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저희는 눈을 가린 채 두 빵을 모두 맛본 뒤 각각 어느 쪽이 장인의 빵과 과학자의 빵인지 맞춰보는 테스트를 진행하기로 했어요.
첫 번째 드셨던 빵이 과학자의 빵이고 두 번째 드셨던 빵이 장인의 빵입니다.
이제 두 번째 빵을 먹고 나니까 확실히 이제 식감이라던가 향이라는 게 되게 좀 차이가 커가지고 아, 역시 장인은 장인이구나 <laughs> 그렇게 느꼈습니다.
크러스트 형성이 두껍게 돼서 딱 씹었는데 오더라고요. 향미는 얘가 조금 더 괜찮았던 것 같아요.
첫 번째 이제 빵을 먹었을 때 너무 고소한 맛이 나서 첫 번째가 장인의 빵이고 두 번째가 과학자의 빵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.